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아미야 TV의 장아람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포켓몬 나이트 배틀, 포켓몬 배틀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딩을 기다리는 중이에요. 오케이. 맞고요. 아, 이거. 자, 이따가 오드를 처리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번 시간에 리자몽이 좋더라고요. 일시 전 그렇게 조금인가 봅니다. 만남용이네요. 전 만남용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윈노트로 갈게요. 시작하면 시작하겠네요. 마이맨스는 아랫루트, 저는 윗루트로 가겠습니다. 고고싱! 오, 상대방 한카리스 거부강이 있네요. 거대원이로. 야도는 똑같고요. 오, 이상했고 거부강 처리하고요. 이상의 꽃이 거부강이나 야도난을 처리하면 되겠네요. 산성이니까. Go! 요리 떠 요리 더.
뭘 처리하지? 안 돼! 오, 요리. 따, 따, 따. 용의 숨결, 회오리. 자, 용의 숨결, 회오리. 어허, 어허. 용의 숨결, 회오리. 3대 1. 내가 처리. 용의 숨결, 회오리. 용의 숨결. 도망쳤네요. 버스. 곰곰이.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뚜시 바시 뚜시 바시 뚜시 뚜시 뚜시. 내 거야. 안 돼. 자, 이거 깨보고, 이거 나쁜 놈. 오케이. 자, 용의 춤을 배웠어요. 아, 자, 꼬북, 제가 이 녀석을 처리하도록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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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컸다. 오케이. 용의 춤으로 쓱, 싹. 너무 깔끔해. 자, 용의 춤. 싹. 차, 트, 하, 차. 용의 숨결. 자, 좋아요. 용의 숨결. 딱 깰 수 있네요. 아, 방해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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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꾼.
차. 허. 차. 어. 꺼. 차. 허. 차, 차, 따. 어. 어. 로토무야, 공격해. 전 튀어야 해요. 차! 아, 제 녀석은 가디언으로 변했고요. 오케이, 로토무. 차! 차! 아, 차! 영린을 배우고요. 유나이트 기술. 영린! 하! 영린은? 하! 오케이. 따! 영린! 용일춤! 영린! 차, 차, 따! 뒤통수를 팍 해서 쓰러뜨렸고요. 영린, 차, 차, 차! 아, 이걸 피하노. 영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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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영린, 따, 따, 따! 와, 영린이 세네요. 오, 골.
영린. 짜! 화살자가 왔습니다. 영린은 또 하고요. 짜! 상대팀이 항복을 했대요. 오. 안나영이 사기네요. 우와. 이겼습니다. 자, 모두들 잘했고요. 자, 다음엔 메뉴로 들어가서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끝낼 거지만 다음에는 더 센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